안녕하십니까? Kansas harmo입니다. 네, 추운 날씨예요. 이것도. 네, 우리 호중 가수님의 그 신드롬. 야, 이 한겨울에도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네, 클래식을 대중화, 이런 대중화로 이끄는 그러한, 예, 우리 호중 가수님이죠. 그래서 저는 이것을 commodity라는 그러한 용어로, 즉 고급지고 값지고 오로지 그 있는 자들만이 가졌던 그런 클래식과 그 명품 voice를 우리 서민들과 모든 대중이 끌어안을 수 있도록 KBS 교향악단, KBS 심포니 오케스트라가 우리에게 그 한 발짝을 더 다가가게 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어졌지요. 네, 그 앞에는 우리 김호중 가수의 보이지 않는 노력과 그 뒤에는 든든한 우리 아리스님들이 있었기에 이러한 일이 벌어졌다고 저는 생각됩니다. 네, 연일 TV 등 대중매체에서는 우리 김호중 매튜 별님의 3월에 펼칠 KBS 심포니 오케스트라와의 협연에 대한 소식이 이제는 KBS 아침 뉴스에도 등장을 했습니다. 뭐 보도에 따르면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즉 알려진 것과 크게 달라진 것은 없습니다. 그저 다시 한번 확인해 주는 정도의 뉴스였으나 그 파급 효과는 벌써부터 파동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 KBS 뉴스 이슈 연애라는 프로그램에서 이것을 진행하는 아나운서님의 멘트를 한번 우리 같이 들어봅시다.
트바로티라 불리는 김호중 씨가 KBS 교향악단과 함께 특별한 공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소식 만나보시죠.
네.
보고 싶은.
네, 이렇게 연일 각 매체에서는 우리 호중 가수님의 행보를 계속 연이어서 보도하고, 또 우리 호중 가수님이 세계적인 성악가로서의 나갈 수 있도록 디딤돌들을 많이 놓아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요번 KBS 교향악단과의 협업은 정말로 큰 걸음을 앞디디는 그러한 큰 계기가 되어질 줄로 저는 생각되어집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제가 마치고요. 우리 구독자님, 아리스님들 건강하시고 추운 겨울날 감기 조심하십시오. 네, 안녕히 계십시오. Kansas harmo였습니다. 감사합니다.